네, 저희 거품 없는 웨딩의 시작 착한 웨딩에서 오늘도 저희가 요리 강좌를 한번 펼쳐볼 예정인데요.
음, 음, 예, 예.
자, 오늘 보여주실 요리는 어떤 거죠?
오늘은 어, 서양식으로 치면은 로스트 비프, 소고기로 하는 어, 스테이크인데 안에는 덜 익혀져 있는 뭐 미디움 스테이크 같은 거, 그런 걸 준비할 거예요.
네. 네. 음, 음,
그래서 오늘 요리의 제목은 타다끼라고 해요.
아, 타다끼.
예, 이거 저 그 일본식 요리집에 가면 참치로 겉에만 이렇게 살짝 구워서 썰어서 내주는 타다끼라는 요리가 있어요.
예. 예.
그거를 이제 한우로 하는 거죠.
어, 그래요?
네.
제가 참치로 한 건 먹어봤는데, 예, 저거는 솔직히 처음 들어보고, 예, 처음 먹어볼 것 같아요.
안 드셔보셨죠? 네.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그러면 오늘 재료를 한번 제가 설명을 드릴까요?
네. 네.
자, 그리고 이제 아까 우리 메인 요리 한우 안심, 아, 한우 채끝 등심이 되겠고요.
네.
채끝 등심은 저번 시간처럼, 저번 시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소고기 요리 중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 부위이기도 하고 또 가장 고급스러운 부위이기도 하고 안심 등심에 버금가는 그런 요리에, 아, 재료예요.
음, 음, 네.
그다음에 요게 샐러드유.
아, 샐러드유가 따로 파나요?
어, 예. 샐러드유는 그 마켓에 가면 요새는 카놀라유도 있고 그다음에 콩기름 된 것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압착유 있죠.
음, 음,
올리브유처럼.
네.
그런 거는 이제 무침용이니까 그런 건 피하시고 압착이 아닌 일반 식용유.
음, 아요? 근데 압착유가 원래 요리를 무칠 때 쓰는 거예요?
네. 네. 예, 압착유는, 압착유는 그 우리 참, 우리나라 참기름이 예전에 이렇게 방아처럼 거기다 참깨를 넣고 그걸 눌러서 짰거든요.
어, 음, 음,
그것처럼 압착유는 그렇게 눌러서 원 기름만 뽑아낸 거예요.
음, 아,
그리고 이제 정제유라는 게 있어. 그게 이제 공, 여러 가지 화학 공법을 통해서 거기서 분리가 되게 만들어 갖고 그 부분만 떠서 쓴 거예요.
음, 아, 그래요?
그래서 아무래도 그건 가볍고 누른 건 진하고.
음, 음,
우리가 참기름을 갖다가 팬에다 놓고 볶으면 어떻게 돼요?
음.
타버리잖아요.
아, 그래요? 아, 저는 압착유 갖다가 계란 후라이도 하고 <laughs> 생선도 아니 그러니까 그냥 기름이니까 다 똑같은 식용유 거라고 생각했어요.
예. 음. 이게 미친 거지, 그러니까. 내가 저번에도 그랬는데, 아, 네, 네, 예, 음, 안타깝습니다.
정말 이거는 몰랐어요. 어, 음,
그래서 압착유는 이 항상 뭐 향을 낼 때, 우리가 참기름을 한 방울 떨어뜨려서 향을 내는 것처럼 그럴 때 많이 쓰는 거예요.
음, 네, 음,
그래서 이 올리브유도 압착유가 아닌 게 있어요. 엑스트라 버진이라고 하는 부분을 제외한 나머지들은 다 샐러드유나 튀김용으로 쓰실 수 있습니다.
아, 그래요? 음, 음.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 거, 요거는 발사믹 크림이라고 해서, 요 발사믹 크림은 그 발사믹 크림이라고 해서 요거는 발사믹 와인이에요.
네.
일종의 포도 와인 같은 건데 이게 굉장히 농축되고 오래되고 우리나라 된장이 묵은 된장이 있는 것처럼 약간 그렇게 그런 개념으로 보시면 되세요.
음,
원래는 액체 상태인데 이걸 갖다가 그 뭐 달콤한 그 단맛이 많이 나는 효소라든지 아니면 설탕 아니면은 뭐 요즘에 많이 나오는 거 있죠.
음,
요리당 뭐 이런 거, 이런 걸 가지고 졸여서 졸여서 이렇게 만들어내는 건데, 지금 요새는 이제 그, 그 지플러스에 가시면 의마트나 이런 데 가시면 이제 팔아요, 완제품을.
예. 음, 네. 아, 그럼 제가 한번 먹어볼까요?
예, 한번 해보세요.
네. 제가 좀 먹는, 이렇게 처음 보는 음식에 대해서 좀 두려움이 있어가지고 좀 먹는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음, 음, 음. 드셔보세요. 네.
음, 음, 예, 그죠.
어때요? 새콤달콤?
맛있는데요. 와인 맛 나요.
와인 맛 나죠?
예. 어, 진짜 맛있어요.
실질적으로 신맛하고 단맛은 뭐 매실청이나 이런 거랑 거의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음, 어, 맞아요.
그죠? 그러니까 그, 그렇죠.
매실 맛이다.
그걸로도 똑같이 만들 수 있는 거예요.
음,
매실 엑기스로 만든 크림이 되고, 이렇게 쓰면 그냥 발사믹 크림이 되고요.
음,
요거는 이제 겨자예요. 서양 겨자.
아,
서양 겨자인데 단맛을 뺀 그냥 일반 겨자.
음.
우리나라만, 우리나라처럼 이렇게 매콤한 겨자인데 외국에선 우리나라, 우리, 외국 겨자는 우리나라 것보다 덜 맵죠.
아, 그래요?
예.
저는 이게 그 골드 키위를 갈아 놓은 건 줄 알았어요.
네. 똑같이 생겼죠.
예, 근데 딱 봤을 때는 정말로.
예. 네. 요거 일박 이일에서 많이 써요.
어, 그렇죠.
예, 드셔보시겠어요?
예, 이것도 먹어봐요.
예.
<laughs> 예, 때깔은 맛있을 것 같고 상콤할 것 같고 그죠?
<laughs> 자, 네. 그죠?
음, 음, 어, 얘도 맛있는데요?
새콤하고 아주 신선하고 맛은 있죠.
예.
<laughs> 그, 음.
겨자라고 그래가지고 좀 약간 매우면서 막 코가 찔깃하고 그럴 줄 알았는데, 어, 전혀.
예. 뭐 아주 고급 뷔페, 고급 립세션 같은 데를 가면 고기를 겉에만 이제 핏기 없게끔만 해서 살짝 익힌 고기를 썰어서 줄 때 거기에 곁들여주는 그 노란 소스가 바로 이 플레인 머스타드라고 하죠.
음, 네. 음, 음, 음.
예, 겨자 소스라고 합니다.
네, 이제 재료 소개는 끝났고요.
네.
자, 그럼 이제 어떻게, 뭐부터 시작하면 될까요?
네. 예, 아무래도 이제 요리를 할 때 요리를 이제 만들기 직전에 보면 거기에 딸려오는 뿌려지는 소스들 이런 거 있죠.
네. <laughs> 네. 그쵸.
그런 것들이 먼저 준비가 돼 있어야 요리가, 요리를 만든 다음에 이제 뿌려주거나 만들어, 저, 묻혀주거나 하잖아요.
음, 네. 네.
그래서 지금 먼저 소스를 먼저 만들게요. 자, 냄비에 바로 한 번에 다 집어넣겠습니다.
네.
이거는 뭐 뒤를 돌아보지 않고 다 한 번에 넣으시면 돼요.
네.
근데 불은 어떻게 중불에다가 강불에다가?
예, 일단은 처음에 끓을 때까지는 센 불로 놓으셔도 돼요.
예.
생강은 향이 날 정도로만. 요건 처음부터 넣으실 필요는 없고요. 마지막에 끓은 다음에 그냥 담궈만 놓으시면 돼요.
음.
이렇게 해서 실질적으로는 이렇게 만들어 놓으시고 그 다음 날부터 쓰시는데, 그렇게 하면은 보통 한 달에서 두 달 정도는 넉넉하게 이 간장을 다양한 용도로 쓰실 수가 있죠.
아, 네.
금방 끓였죠? 얼마나 걸려서 한 일 분 됐나?
네. 그렇죠. 근데 이거 오래, 대부분 이런 거 만들 때 막 오래 끓여야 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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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래야지만 육수물이 진해진다.
네.
이런 얘기들 많이 하시는데 이거는 그럴 필요가 없나 봐요.
예, 어떻게 해야 되냐면 마지막에 생강 먼저 넣고요.
응.
마무리. 불을 꺼주시고 이때 아까 빼놨던 뚜껑을 덮어놓으시고요.
음. 예.
이대로 자연스럽게 식히는 거예요.
아,
자, 이제 고기를 우선 기초 양념을 한 다음에 바로 고기를 구워야 됩니다.
네.
그래서 고기도 식히는 시간이 좀 필요하거든요.
음.
우선 고기를 구울 때는 고기에다 양념을 할 때는 생고기에다가 소금을 뿌리고 후추를 뿌리고 이렇게 하시는 게 아니에요.
예.
팬에다가, 팬에다가 고기를 구우면서 구워진 자리에다가 소금 후추를 뿌려주는 거예요.
음. 아, 그래요?
네.
근데 오븐에다 해도 되지 않나요?
오븐에다 해도 되는데 오븐 요리를 하실 때 고기는 반드시 팬을 거쳐서, 그러니까 여기서 먼저 그 이유를 설명을 드릴게요.
예. 음. 네.
고기가 뜨거운 열이 닿으면 고기가 이렇게 응축이 되거든요.
예.
오그라들면서 그 안에 핏물이 가운데로 몰려줘요.
음.
이 상태에서 오븐으로 들어가면 그 핏물이 새어나지 않고 그 육즙의 향이 그대로 고기 속에 남아있거든요.
음.
그냥 오븐으로 들어가면 이제 핏물들이 다 빠져서 진짜 자체가 가지고 있는 감칠맛이 전부 다 없어지는 거예요.
음.
네.
그 무조건적으로 후라이팬에 갖다가 오븐으로.
네.
근데 굳이 오븐은 안 해도 되잖아요.
그럼요. 자, 그러면 이제 한번 우선 해봅시다.
네. 네.
팬에 아까 그, 네, 샐러드유를 우선 많이 뿌리실 필요는 없고요.
샐러드유. 네. 네.
고기를 튀기기 좋게. 그러니까 스테이크는 굽는 개념이 아니라 튀겨내는 개념입니다.
음. 아, 그래요?
네네. 오늘은 후추를 아까 이제 설명드리기 위해서 제가 여기 준비를 했지만 이 그 지플러스나 은마트 같은 데 가면요, 옆에 후추 저 주시겠어요?
음. 네.
앞에 보면 통후추가 있어요.
음, 아, 예요.
이렇게 그냥 해서 뿌리기, 돌리기만 하면 나오게끔 이렇게 다 나오고 있으니까 제품이 상표는 일단 가릴게요.
음. 음.
네, 이렇게 나오고 있으니까요. 이렇게 그대로 쓰시면 돼요.
근데 통후추랑 가루후추랑 가격 차이를 보면 통후추가 더 비싸잖아요.
네. 음, 음. 훨씬 비싸죠.
그죠?
네.
그러면 그냥 일반 후추 해도 되잖아요.
아, 그거는 어떤 차이가 있냐면요. 그 국을 끓일 때도 후추가 먼저 들어가면 후추 향이 다 날아가서 후추 맛이 별로 안 나요.
음.
그래서 우리가 떡국을 먹을 때나 뭘 끓여 먹을 때 후추를 먹기 직전에 마지막에 뿌리잖아요.
음.
가루분은 가루로 된 그 분말로 나온 거는 향이 빨리 없어지기 때문에 싼 거야.
근데 이 통후추는 그대로 머금고 있거든요. 넣는 순간 그 향을 그대로 느낄 수가 있죠.
음. 아.
그래서 얘가 비싸긴 하지만 효과 면에서는 일반 가루 후추보다는 백 배 더 좋은 거예요.
아, 그래요?
네. 자, 그럼 고기를 먼저 얹어 보겠습니다.
네.
기름을 조금 더 둘러주고 좀 이렇게 얹을게요. 자, 이제 소리가 들리시죠? 고기를 빨리 굽는 게 좋은 게 아니라 서서히 여, 열이 올라 있는 상태에서는 알아서 자기가 튀겨지기 때문에 서서히 할 수 있게끔 준비해 주는 게 제일 좋고요.
음. 음. 맛있는 소리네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음.
색깔이 어때요? 약간 노, 노, 갈색이 좀 쭉 돌았죠?
네, 그렇죠.
요쯤에 이제 소금을 뿌려주시면 돼요. 후추도 여기다 뿌려주시면 돼요.
익은 부분에 뿌리는 거네요.
그렇죠. 익은 데다가.
음.
그래서 후추도 넉넉하게. 자, 이거는 이제 안으로 이제 익어 들어가는 속도가 빠르지 않아요.
음.
고기는 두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겉에를 바짝 익혀도 안에는 안 익어 있어요.
음. 근데 이거 언제까지 익혀야 돼요?
자, 자, 다 됐습니다.
겉에가 노릇노릇해질 때까지? 아, 다 된 거예요?
예, 그렇게 지현 씨가 물어볼 때 다 된 거예요.
아, 그래요?
예. 고기는 아까 참 맛깔스럽게 잘 구워졌잖아요.
네, 맛있어 보여요.
예.
제가 원래 육회를 좀 못 먹는데 음, 얘는 정말 통째로라도 먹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laughs>
다 먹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이거는 겉에서 지금 열로 겉에만 익혔지만 안에를 썰었을 때 안에가 생고기 있거든요.
음. 음.
근데 실제로 육회 같은 생고기가 아니에요.
음.
실제로. 자, 고기를 보시면 앞에 지금 눌러도 피가 안 나오잖아요.
네. 네.
요거는 스테이크로 보면은 미디움 스테이크, 미디움 웰던을 가면 이거 조금 더 익히면 되는데 그거는 아까 후라이팬에서 하실 때 불을 더 약하게 하고 조금 더 오래.
음. 음. 오래. 네.
그리고 지금 한 것처럼 조금 지루할 때쯤 끊었을 때가 스테이크 미디움이 나오는 거죠.
음.
그렇지.
음.
그냥 한번 드셔보시고 그 다음에는 요 겨자 소스랑 요 발사믹 청양 소스 괜찮죠?
음. 익은 고기 같아요.
익은 고기죠?
음.
익은 고기야 그냥 익은 고기예요. 고기 자체는. 자, 그리고 제가 지금 계속 이걸 쓸고 썰어서 담고 있는데 썰어서 놓고 있는데 이게 제가 음 제가 이거를 일자로 안 놓고 지금 위에서 아래로 놓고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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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왜 그런지를 보여드릴게요.
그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가 있어야 되는데 하나가 나갔네.
음. 음. 맛있어요.
맛있어요? 어, 이거 진짜 잘 먹는다, 지현 씨.
되게 음. 진짜 맛있어요.
그러니까 육회하고 이거랑 많이 틀리죠?
음. 근데 소스는 얘가 더 맛있어요.
음, 이게 맛있어요?
음.
일단은 얘를 좀 모아, 모아 놓으려고 모양을 하나 담아 놓으려고 이렇게.
아, 하나하나 똘똘 말아서 놓는 게 아니라.
그렇죠. 이렇게 길이로 마는 거죠.
음.
말아서
어, 이쁘네요.
예, 이렇게 피면 예, 꽃 모양이 나오죠.
꽃이네요. 음.
이렇게 모양을 내기 위해서 하나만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냥 폼으로.
음,
그러면은 저희가 어떻게 시식 한번 해볼까요?
그럴까요?
응, 만들어봤으니까 먹어봐야 되겠죠?
자, 그래도 아이고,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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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요.
질질 흘려가면서 먹는 거 좋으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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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맛있어요. 음, 괜찮아요.
예.
이거 팔아도 되겠는데요? 아, 팔고 있나요? 혹시? <laughs> 네. 저 잡으시면 되는 거거든요.
응, 어디 이렇게 이렇게?
<laughs> 아니요?
아, 이걸로?
손을 이렇게.
알았어요, 알았어요.
자, 저 빨라요.
예.
<laughs> 좀 빠를 수도 있으니까 눈에 안 보여요. <laughs> 잘 잡으셔야 돼요.
네.
알죠? 쌀에도 잡아도 소용없는 건 아시죠?
잡아도 지는 거잖아요. 쌀할 때 잡으면 내가 지는 거지.
예.
응. 우리가 게임룰을 모르고 하고 있는 거지.
<laughs> 그러니까 게임을 잘 몰라요.
예. 있나?
쌀.
차.
<laughs> 아니 근데 이거 진짜 웃긴 거 요리, <laughs> 요리하다 말다 요거 하고 있는 거 진짜 대박이야.
아, 이게 뭐냐?
그러니까 예, 네.
그냥 해? 어, 그냥 해. <laughs>
야, 이거 진짜 대박이다. 오늘도 고생하셨고요. 남은 하루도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한 번 더.
네.
끝.